네.
그 아까 초반에 이제 여기 다 엠비씨고 본인만 이제 케이비에스라고 하셨는데
안녕하십니까.
네.
정하선입니다.
그렇죠.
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케이비에스도 대상을 받으셨잖아요.
굴비, 박수근의 굴비, 정하선.
아니, 저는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대상 받았어요. 네, 다른 데는 안 가봤어요.
어떻게 그 대상을 받으셨는지.
화가 박수근의 굴비가 내 기억의 어린 방에 걸린다.
아까도 얘기했는데 사람 말을
비굴하지 않은 품위가 은은히 밴
미국에는 조기교육이 엄청나게 잘 돼 있어.
땀절은 삼배 잠방이 삼배 적삼을 입고 죽석 방바닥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란히 누운 할아버지 할머니, 구부러진 등, 등에 붙은 배, 영락없는 박수근의 굴비다. 제사상에 놓은 굴비 한 점도 손주 입에 넣어주려고 돌 박힌 머리가 맛있단다 하시던 그 사랑 가시가 되어 목에 걸린다. 끝없는 들판 집 앞에 펼쳐져 바다 같았어도 굴비의 꼭 다문 입처럼 배고프셨던 일생. 뒤늦은 후회가 고봉으로 내 밥숟갈에 얹힌다. 온몸 뼈만 남기고, 아니지, 뼈까지도 손주에게 주고 싶었을 그 마음이 울컥 목에 걸려 나는 차마 굴비를 먹을 수 없다. 저기 저렇게 걸어두는 수밖에. 네, 감사합니다. 이 시는 제 시집 새재역에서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